사령관, 우리 첩보위성이 오스트레일리아에서 거대한 연구시설을 포착해냈네. 여기서 유리는 클론을 생산하려 하고 있겠지. 첩보원이 입수해온 정보에 의하면 놈은 연합군의 핵심 세력을 납치해 클론으로 그 자리를 메꾸려 하고 있는 것 같아. 이 정보를 빼내느라고 우리의 최고급 정보원들이 몇 명이나 희생됐네. 그들의 희생을 헛되이 하지 말게. 놈의 연구소를 점령하게.
전투지휘소 준비 중. 스탠바이. 통신이 들어옵니다. 유리의 클론 시설은 오스트레일리아의 시드니에 있습니다. 아군은 오페라하우스 근방에 공격 부대를 배치할 계획입니다. 유리의 연구소는 이곳입니다. 첩보에 따르면 유리의 잠수함대가 이 지역에서 목격되기도 했다. 유리의 부모 잠수함은 탄도미사일을 탑재하여 장거리 공격이 가능합니다. 발견 즉시 돌고래나 구축함을 이용해 대응하십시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승진. 원격 지휘장치 접속 완료.
우리를 밟고 들어갈 수 없어.
건설합니다.
이동. 어디로 갈까요, 사령관님? 전진! 전진!
사령관, 시드니 지역에서 카오스 수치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공격 개시!
유리가 카오스 드론을 풀어놓은 듯합니다.
유닛
아군 병력이 이 드론에 너무 근접하면 통제력을 잃습니다.
원대를 보여.
조심하십시오, 사령관.
출동 준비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가디언.
구조물 점령.
가디언.
유닛 손실.
준비. 속보로 위치 확보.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준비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위치 확보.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훈련 중. 건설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전진. 일병, 일병 출동.
유닛 생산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그런 일은 기본이지.
새 집합지 지정. 유닛 손실. 수리 중. 유닛 생산 완료.
유닛 reporting. 공격 개시. 유닛 준비 완료. 네, 유닛 reporting.
유닛 생산 완료.
그런 이건 나밖에 못해. 이동.
훈련 중. 새 집합지 지정. 통신이 들어옵니다.
블랙호크 대기 중. 오케이.
그쪽으로 이동 중인 잠수함들을 포착했습니다, 사령관. 분명 유리의 부모일 겁니다. 이 심해형 잠수함들은 어뢰와 해안에 있는 목표까지도 맞출 수 있는 강력한 미사일로 무장하고 있습니다. 건설 완료.
작전 대기 중. 출동 준비 완료. 속보로. 공중수송 준비 완료.
구조물 점령.
시계 확보.
유닛 생산 완료. 대기.
일병. 알겠. 대기 중.
공중수송 준비 완료. 블랙호크 대기 중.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오케이.
유닛 손실. 수리 중. 유닛 승진.
출동 준비 완료.
건설 완료.
자, 가자.
건물이 팔립니다.
블랙호크 reporting.
새로운 건설 옵션. 유닛 손실.
블랙호크 reporting.
이건 나밖에 못해.
시계 확보.
병원 확보. 보병 유닛이 자동 치료됩니다.
작전 대기 중. 나갑니다. 시계 확보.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오케이.
수리해줄까요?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작전 대기
도면 분석 중.
건설 완료.
블랙호크 reporting.
비행장 확보. 공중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건설합니다. 수리 중.
함정 건조 완료. 함정 준비. 함정 준비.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블랙호크 대기 중.
건설 완료.
공중수송 준비 완료.
유닛 손실.
기동기
건설합니다. 대기. 취소.
블랙호크 대기 중. 오케이. 블랙호크 reporting.
건설 완료.
오케이.
건설합니다.
블랙호크 대기 중. 시계 확보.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유닛 승진.
블랙호크 reporting. 시계 확보. 공중수송 준비 완료. 오케이. 블랙호크 reporting. 시계 확보. 오케이.
그런 일은 기본이지. 다 준비돼 있다고요.
수리소 확보. 차량 유닛이 자동 치료됩니다. 유닛 손실.
공중수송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시계 확보.
수리 중. 건설합니다.
점호 속보로 준비.
새 집합지 지정.
알겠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자금이 부족합니다. 구조물 점령. 수리 중. 대기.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출동 준비 완료.
전력 부족.
할 수 있습니다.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함정 건조 완료. 이상 없. 공격 개시.
유닛 생산 완료.
준비. 속보로. Guardian yes sir. 이동함.
건설 완료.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전력 부족.
점호 전진.
지원군 준비 완료. 표적 선택. 구조물 포기.
준비. 알겠습니다.
수리 중. 구조물 점령.
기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우리의 우방 한국 측에서 유리의 부모 함대를 물리친 것에 대해 감사의 표시로 보람의 엘리트 편대를 이번 작전에 투입했습니다.
우리를 밟고 지나갈 수 없어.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일병.
건물이 팔립니다.
한판 붙어볼까? 점호. 사주 경계 철저.
건설 완료. 구조물 점령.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지굴
개시. 이동합니다. 아하, 저기 있군.
유닛 준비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사령관, 유리가 시드니의 건물들을 점령해가고 있습니다.
24시간 언제라도. 예, 알겠습니다.
우리 역시 빨리 건물을 확보해야 합니다.
러너마이너 보고합니다.
유리의 클론 부대가 시드니를 태우기 전에 우리가 압도해야 합니다.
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안녕하십니까, 준비 완료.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지구 개시.
아군 기지가 공격당합니다. 수리 중.
출동 준비 완료. 좋습니다. 진격. 돌격. Unit reporting. Unit 준비 완료.
건설합니다. 새 집합지 지정. 훈련 중. 건설 완료. 지원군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준비. 출동 준비 완료. 사주 경계 철저.
새 집합지 지정.
일병.
자금이 부족합니다.
똑바로.
충성.
출동 준비 완료. 이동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붙어볼까? 전진.
건설 완료.
점호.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 완료. 구조물 점령.
준비.
건설합니다. 구조물 포기.
한판 붙어볼까?
유닛 승진.
출동.
구조물 점령.
사주 경계 출동 준비 완료.
구조물 파괴. 유닛 승진.
알겠습니다.
건설 완료.
출동.
건설 완료. 구조물 점령. 구조물 파괴.
출동 준비 완료.
유닛 손실.
적의 공격이다.
전력 부족. 건설합니다.
한판 수 있어볼까? 자, 가자.
구조물 점령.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건설 중입니다. 표적 선택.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점호 전진. 출동 준비 완료. 사주 경계 철저. 알겠습니다.
건설합니다.
Power to overwhelm and destroy.
구조물 점령.
The product of a tortured brain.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크로노마이너 보고합니다. 아하, 저기 있군.
건설합니다.
The product of a tortured brain.
수리 중.
Yes, sir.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건설합니다. Force shield 준비 완료. 건설 완료. 새로운 건설 옵션. 건설합니다. 건설 완료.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건설합니다. 지원군 준비 완료. 표적 선택. 유닛 생산 완료. 건설 완료.
Power to overwhelm and destroy.
새로운 건설 옵션.
The product of a tortured brain.
할 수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
일병 전진.
유닛 생산 완료.
새 집합지 지정.
굴절 manifold 정상 이상 없음. 수차 보정.
새 집합지 지정.
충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Stabilizer 재조정. 반사아크 계산. 굴절 manifold 정상 작동. 목표 좌표 계산 정상 완료. 충전 위치 데이터 접수. 광에너지 충전. 프리즘 센서 상태 안정. 수차 보정. 광에너지 충전. 굴절 manifold 강화.
유닛 생산 완료. 건설합니다.
충전 완료. 강화. 새 좌표로 이동. 목표 좌표 계산 센서 상태 안정. 충전 완료. 계산. 광에너지 충전.
유닛 생산 완료.
렌즈 시프터 정상 작동. 반사아크 계산. 렌즈 시프터 새 좌표로 이동. 광선 궤적 강화. 프리즘 탱크 목표 좌표 계산 완료. 굴절 manifold 계산 완료.
지원군 준비 완료. 표적 선택. 유닛 생산 완료.
렌즈 시프터 렌즈 시프터 정상 작동.
건설 완료.
위치 데이터 접수. 광선 궤적 강화.
건설합니다. 주요 건물 선택.
광선 궤적 강화. 프리즘
유닛 생산 완료.
탱크 보고합니다. 반사아크 계산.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구조물 점령.
완료. 목표 좌표 계산 완료. 위치 데이터 접수. 수차 보정.
건설 완료. 주요 건물 선택. 유닛 생산 완료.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새 집합지 지정.
광선 궤적 강화.
크로노스피어 준비 완료. 표적 선택. 크로노스피어 준비 완료. 경고. 크로노스피어가 가동되었습니다.
충전 강화. 프리즘 탱크 상태. 광선 궤적 강화.
건설합니다. 유닛 손실.
반사 계산. 정상 목표 좌표 계산.
유닛 생산 완료.
프리즘 센서 상태 안정. 반사아크 계산. 방선 궤적 강화. 굴절 manifold 반사아크 계산.
유닛 생산 완료.
좌표로 이동. 반사아크 계산.
지원군 준비 완료.
굴절 manifold 보고합니다. 없음. 목표 좌표 계산 완료.
표적 선택. 유닛 생산 완료.
방선 궤적 강화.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굴절 manifold. 광에너지 충전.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렌즈 shifter 정상 작동. 렌즈 활성화.
충성. 보고합니다. 바로 이동합니다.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반사아크 계산. 굴절 manifold 센서 상태 안정.
유닛 생산 완료.
프리즘 센서 상태 목표 좌표 계산 완료. 새 좌표로 굴절 manifold 반사아크 계산. 충전 렌즈 활성화.
유닛 생산 완료.
지형 보정. 프리즘 지형 보고합니다. 광에너지 프리즘 센서 상태 안정. 안정. 렌즈 활성화.
대기.
프리즘 탱크 보고.
건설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방선 궤적 강화. 이상 없음. 굴절 manifold 이상 없음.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완료.
유닛 승진.
목표 좌표 계산 완료. 주차 보정. 목표 좌표 계산 완료. 광에너지 충전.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이상 없음.
유닛 생산 완료.
프리즘 보정. 안정. 방선 궤적. 프리즘 센서 상태. 위치 데이터 접수. 렌즈 활성화. 충전 완료. 목표 좌표 계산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충전 완료. 좌표 계산 완료.
유닛 손실.
렌즈 활성화. 굴절 manifold. 위치 데이터 접수.
지원군 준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광물 굴착기가 공격당합니다.
굴절 manifold 이상 없음. Stabilizer 재조정.
유닛 생산 완료.
렌즈 shifter 정상 작동. 목표 좌표 계산 완료. 새 좌표로 이동. 방선 궤적 강화. Stabilizer 재조정.
유닛 생산 완료.
활성화.
자금이 부족합니다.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안정.
크로노스피어 준비 완료.
광에너지 충전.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광에너지 충전. 방선 궤적 굴절 지형 보정.
유닛 생산 완료.
방산 궤적 강화.
유닛 승진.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유닛 생산 완료. 궤적 선택. 크로노스피어 준비 완료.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경고. 크로노스피어가 가동되었습니다.
목표 좌표 계산 완료.
어떻게 해야 하죠?
충전 완료. 충전 완료.
유닛 승진.
충전 완료.
유닛 손실.
이상 없음. 충전 완료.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유닛 손실. 유닛 손실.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손실. 유닛 손실.
충전 완료.
지원군 준비 완료.
새 좌표로 이동.
유닛 생산 완료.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이동.
유닛 승진. 유닛 승진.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방산 궤적 강화.
유닛 승진.
프리즘 센서 상태 안정. 방산 궤적 강화.
유닛 생산 완료. 유닛 승진.
광에너지 충전.
새로운 미션 목표가 하달되었습니다.
수차 보장. 목표 좌표 계산 완료. 목표 좌표 계산 완료. 방산 궤적 강화. 프리즘 광에너지 충전. 프리즘 광에너지 충전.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유닛 승진.
굴절 매니폴드 새 좌표로 이동. 광에너지 충전. 수차 보장.
유닛 손실. 유닛 승진.
프리즘 센서 상태 보장. 프리즘 센서 상태 안정. 새 좌표로 매니폴드 이상 없음. 광에너지 충전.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방산 궤적 강화. 프리즘 센서 상태 안정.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유닛 승진. 유닛 승진.
프리즘 탱크 보고합니다. 광에너지 충전. 위치 데이터 접수.
지원군 준비 완료.
주차 보장.
표적 선택.
충전 완료. 반사 계산. 프리즘 위치 데이터 반사 계산.
미션 성공.